좋다 되거나 조절하는 거 되거나.
아이.
넌 말 많이 하지 마. 어?
네.
오케이, 우리가 오디오 채울게. 너 그냥 게임 집중만 해.
어.
인정.
에너지 다른 데 써.
야, 웃고 싶으면 얘기해.
<laughs>
<laughs>
저 때문에 화났나요? 어. 아. 닥쳐라 이수피. 아 재밌겠다 이번 판. 아니 이브보다 더 맛있네 멤버가. 말이 안 되네 그냥. 대건이와 함께라면 스컬 스컬 Let's go.
출발! 가보자.
Let's go. 대건이 똥꼬를 아주 잘 닦아보겠습니다.
개소리야, 씨발년아. 내가.
<laughs> 지랄하지 마, 선 넘지 마.
자,
내가 닦을 거니까.
그러면 인간지대로 가시죠.
예.
아 더러워 씨.
계단식으로 가겠습니다.
인간지대 느낌으로 제가 박사장 거 닦겠습니다.
아 단어 선택 존나 저급해. 전 미리 매달려 놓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
네, let's go 하세요. 한 명, 한 명 데리고 가세요. 펫, 펫 데리고 가세요.
김동아 일로와.
일단 그러면 준수는 그래도 나름 삼 tier니까 파밍해. 난 파밍 안 해도 바로 붙을게.
확인.
<laughs> 김동아 빠른데?
나 엠포만 먹으면
자, 자, 똘추 등장.
너 합격이다.
<laughs>
자, 우리 요코즈나 스모 선수 수피 똥구멍 닦으러 왔습니다.
하
<laughs>
형,
씨발야.
예.
형.
또 <laughs> 똥 닦으러 가셨구나.
<laughs>
어 잠깐만.
네, 사핑에 둘이야.
사핑 개병신이야 대건아. 응.
어, 바로 가버려.
십, 십팔, 이십부터 하자. 일로 와봐 동아.
오케이.
바로 가, 바로 가.
십팔, 십, 십팔 하나 계절.
십팔, 이십.
야, 서로 하나, 서로
저기 너.
일단 내 쪽으로 와 동아. 내 쪽으로 와.
하나씩 기절.
내 쪽으로 뛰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십팔 둘 잘라.
일자 있어. 대건아 조심해. 일자.
예.
나한테 뒤로 와봐. 내 뒤로 와봐.
어, 가는 중. 나왔어.
해우소.
오케이, 해우소.
오야 야 핵이냐?
나 피일이긴 해.
핵이냐? 이 층도 있다. 이 층도 있다. 천천히 동아 천천히.
나 술탄 두 개 줄게. 자, 싫어.
너가 까봐. 넣어봐.
똘추는 그런 거 안 해.
<laughs> 알겠어.
이게 안 맞았다.
옆방으로 뺐나 본데.
아 방 보인다. 내가 폭 한 방? 우와 야 폭탄 뭐야 이거 씨발.
오메 씨발.
음, 죽어라.
야 낙하했다 낙하했다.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병신 같은 놈들.
십팔 번 있어야 되거든?
확인.
식사하십시오. 사주경 개주.
아, 식사하세요.
십사, 십, 십. <laughs> 좋다 되거나 조절하는 거 되거나.
아이.
넌 말 많이 하지 마. 어?
오케이, 우리가 오디오 채울게.
네.
너 그냥 게임 집중만 해.
어.
인정.
에너지 다른 데 써.
야, 웃고 싶으면 얘기해.
<laughs>
<laughs>
아 발랄해. 아우 비타민.
자, 가보자.
아우 샤.
아, 씨발, 아, 열두 시. 개씨발!
아 나 쟤 계속 만나. 근데 진짜
나 구멍 이 등 정도 되면 그냥 길막 존나 할게.
못 갔고.
오케이, 내려갔다.
위에, 위에, 얘 총 먹었어.
뭐야 나
여기 핑? 핑 총 먹었어.
나온 거 찌를게. 나온 거 찌를게.
필, 필, 필. 가고야, 가고야, 가고야.
기절, 기절. 얘 꼬부기야, 꼬부기야. 꼬부기 죽인 거야, 꼬부기 죽은 거야.
동학, 동학.
야, 통도.
얘 일 층도 하나 있어.
일상 왔다.
통도.
또, 또, 또,
동아, 일로 끼어. 저기요, 더 저까지 쭉 끼어. 동아야. 파란 핑까지 쭉. 아이 뭐야. 나 싸네.
꺼져. 왜 나한테? 나와봐, 집에.
필이야, 필이야, 필이야. 안 죽었어?
나 가는 중.
나 괜찮은데, 나 괜찮은데?
어, 왼쪽까지.
그럼 나 동환 살린다.
어. 내 위치 모르지? 쏘?
야, 야, 어우, 깜짝아.
<laughs> 크랙했어, 크랙했어.
너였구나.
아.
나이스.
나이스.
못 살렸지.
나이스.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바로 내가 뒤흔들어 놓잖아, 못 살리게 그냥.
음.
정신없게.
야무졌어.
쇽, 쇽, 쇽.
뭐 뛰어다녀, 걸어다녀?
뛰다가 걸, 걷고 멈춰.
걸고 멈추고 백팔십 도 뒤를 돌아봐.
오케이. 아, 그러면 내가 몸을 내밀고 그 연기는 해볼 수 있어.
<laughs> 어, 어, 동아 형 딱 지금 그거야. <laughs> 어,
<laughs> 오, 말 안 된다. 너 지금 method 연기야.
맞지? 이거 나무 옆에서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저,
어.
저 새끼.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나무 옆에 내가 다 꼬셔줄게.
민시경 느낌 나. 최민시경 느낌 났어 방금.
오케이, 내가 다 꼬셔줄게.
아, 눈물 나. 동아야, 너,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 왜?
너 너무 웃겨서 방금.
비제이 파트 만난다? 내가 바로 이거 해줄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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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어, 폭격 터서 들려고 했는데. 어.
알로사로스만 제끼면 돼.
야야, 누가 바꿔, 누가 판쳐 먹었다. 수고했다. 혹시 내 중간방, 어?
옥상에, 옥상에 새끼 올라갔다. 응아, 씨발려나. 괜찮아, 나. 괜찮아. 금방 갈게.
괜찮대?
딴가?
딱 느꼈어?
씨발, 바로 반격. 다른 팀인데.
살릴 수 있어?
선생님, 저, 저.
괜찮아.
나 살릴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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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야.
죽냐?
아, 나도 불쇼 당했네. 아.
어, 지금 동아가 뛰어봐. 동아가 뛰어봐. 동아가 뛰어봐. 아, 내 왼쪽으로 와.
수 있어?
내 뒤, 내 뒤, 내 엉덩이, 내 엉덩이 뒤. 살려.
오케이, 지금?
나, 나 투따야.
아, 준수 살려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갈게.
음.
아니야, 준서 갈게. 내가 준서 살려.
어, 준수 손 댔어.
씨발.
형 됐어.
아, 이게 뭐야, 씨발.
와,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오줌
인간진 아니에요, 이거? 아까 말했던 거?
이게, 아, 씨발.
아, 씨발.
이게 뭐야.
못 간다!
비밀의 방 열쇠 있는 거 우리한테도 비밀로 했네.
음. <laughs>
진, 진짜 몰랐다.
진짜 비밀의 방이야. 팔배 여기.
어, 어?
너 안 써, 왜?
나 오탄이야.
말이 안 되는데?
뭐, 뭐, 뭔데?
그로자.
나도 킬레기 하면서 그로자 한번 써보고 싶다, 씨발.
<laughs> 그로자 줄까, 동아야?
아니, 됐어.
<laughs> 뭐야, 너. 왜 갑자기 앙탈이야?
아. 나도 그로자 파마스랑 섹스하고 싶다.
<laughs>
병신 같은 게임. 아유.
<laughs> 병신.
<laughs>
아, 로족 방금 왔. 아, 야, 왼쪽에, 왼쪽에.
야.
나 오른쪽 봐줄게. 왼쪽 밀어봐. 하나 있어.
올라가라고?
뒤에, 뒤에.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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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 바로 앞에 하나 있다.
나 인원을 못 봤어.
뒤에 뒤에 왔다. 뒤에 뒤에 뒤에.
왼쪽 필, 여기
내 필.
이 기절?
필, 둘 다. 나이스.
나이스.
둘 기절?
연막 뿌려봐.
연막 패 연막 패봐.
연막
야, 확킬이야?
대건이부터 살려.
피고 왼쪽으로 밀어야 돼.
뭐라고?
비켜봐,
연막 피고
대건이부터.
비켜봐.
왼쪽으로 밀 거야, 왼쪽으로.
응.
오케이. 일단 살릴게.
근데 얘네, 아, 위에 왔다.
세상에 나 왔다.
두 명 왔다. 때려놨어.
못 가냐?
포카 누나 한 목숨 있어.
못 갔다, 못 갔다, 못 갔다.
씨발.
못 살리냐? 완전 필인데?
태원이 불.
대박, 살 수 있어?
어, 나 가만히 있을게.
오케이. 살릴 수 있어, 이거 살릴 수 있어. 나무로 살리러 올 거야.
위엔 나무야. 아, 위엔 아직 위에 있어. 동아나 내가 살려.
응.
오른쪽 살리는 데도 있다 수피야.
아직 위에 있어.
아, 위에 확인.
나이스.
나이스.
와, 씨.
자, 김동아의 미친 세이브가 한몫했습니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지렸어.
와, 근데 보급은 또 왜 저기 저렇게 떨어지냐? 학교 하나 기절.
<laughs>
학교 하나 기절이야.
갈게요.
가자, 가자,
<laughs> 가자,
어 가야 돼.
동아야, 가자.
동아야.
어 가야 돼.
오케이. 아, 저,
야, 우리 다 삼뚝이야, 그래도. 야, 뒤에 씨발 사람 있어, 보이지, 씨발.
어, 씨발, 제발 좀.
뛰어나!
때려놨어, 때려놨어. 학교도 기절이긴 하거든? 중앙에서? 일 층? 여기, 여기. 살렸어, 방금 살렸어?
오케이, 딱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씨발 새.
개 씨발 새끼들.
오, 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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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다 걸고 해.
아, 하나 나온다. 핑. 이거 그냥 쏠 생각해.
오케이. 아, 둘이야, 둘이야, 둘이야.
확인. 하나 길리.
이게 도르피?
가자, 가자. 삼 대 사, 삼 대 사.
왼쪽 들어. 야, 왼, 내 왼쪽 괜찮아.
아, 확인, 확인, 확인. 잠깐만. 오른쪽 하나거든, 천천히.
와, 내 왼쪽 부셔난다. 나이스. 살려볼래?
어 벽 붙었어.
나 조금 위험한 상황.
지금 리바 따는 상황.
왼쪽 바로 쇼 보자 지금. 야.
내가 볼게. 내가 까볼래?
좀 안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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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미친.
제주동아 미쳤다.
아. 제주도가 뭐야?
Nice.
제주동아 뭐야?
Let's go!
Let's go!
Let's go.
존나 많아.
Let's go.
일단 A동.
존나 많. 오케이, 또
A동 나 좀
못
그,
빠른데?
봤는데. 어?
오케이.
확인했어요.
아, 큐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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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도에도 한 명 들어가고, 끝, 끝방에 하나 들어왔다.
귀하다.
끝.
총없어 새끼. 총없어 이 새끼들.
야, 좋아, 봐.
끝방 들어간 새끼.
끝방 기절.
야, 중통 온다. 중통 온다.
없다.
잡아 씨발. 하체 뭐야 미친 새끼.
준수 큐레! 준수 큐레! 준수 큐레!
죽여.
중통 온다.
죽이라고 씨발.
야, 귀하다.
나 기다려.
어, 야.
열두 시.
다시 문 닫을게.
기다려봐. 문 닫아야 돼.
야, 오면 내가 시작하다 존나 패.
이십 번.
박격포 대기 중. 뭐야 옥상.
야, 옥상이다.
옥상.
천천히 가자. 천천히 하자.
나 이거 나 이거 누웠어. <laughs>
나도 누를게. 그게 좋다.
나 앉을게.
문 열면 존나 깜짝 놀라겠다.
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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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저희의 마음을 흔들고 <laughs>
갑자기 왜 씨발 마 아니야 삐롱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다 준비해봐.
근데 근데 얘네 일 번이거든.
내가 판자 들고 중통 오는 거 볼게.
어.
셋 다 옥상 가봐.
오케이.
하나 둘 셋.
고고 옥상가
야!
야, 씨발 새끼들아!
옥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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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가.
옥상이다. 보인다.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laughs>
야, 근데 B동이 없는 것 같아.
이거까지 클리어 갈까? 할래 말래?
맞아.
왜 열두 시 삼 층 싸운다.
할래 말래?
야, 못할 건 뭐야? 못할 건 뭐야? 갈래?
가자 가자.
갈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클리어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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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래 말래? 갈래 말래?
씨발
가자.
가자 가자.
하나다다.
새끼들아! 바로 점프 시제트.
<laughs>
<laughs>
피지컬 봐라.
지리는데. 더 깐다.
오 괜찮아.
동아 삐모 있어봐.
푸시한다.
응.
하나 더.
아, 야, 야, 하나 더, 하나 더. 에버야 하나 더.
바깥발.
얘, 없, 얘 살리고 있어, 바로.
대건이 살려봐. 대건이 살려봐.
어.
오케이, 대구, 대구 살려갈게.
대놓고 살리고 있다, 이거.
야 삐봉.
아, 나 들었는데. 아, 너네 노린다. 너네 노린다. 아, 까비.
아, 개 씨발 지랄 지랄 진짜.
아니, 근데 초반에 너무 판이 힘들었다.
미안해.
진지하게. 디도스 걸리고 핵 만나고. 자기야, 나 방송 껐어.